안녕하세요. 저희는
고려대학교 여울입니다.
학생 홍보대사
안녕하세요. 저희 여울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구독자님들, 저희가 이번에 디엠을 통해서 여러 질문을 받았는데 그중에서 몇 가지만 추려가지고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.
연고가 뭐야?
연고를 저, 저 그런 거 몰라. 몰라.
연고가 뭐예요?
저 저 상처 나면 그냥 그냥 둡니다.
냅두면 알아서 나와요.
네.
아까 사진 찾아봐도 돼?
아니, 자연치유.
연고가 뭐야?
연 모르겠어.
몰라?
뭘 바른다고?
누가 연고라 하죠?
그러니까요.
고려대생이 아니죠, 연고라 하면. 고려대생은 뭘 바른다?
고연을 바른다.
그쵸.
그쵸. 상처날 때 무조건 고연 바르셔야 됩니다.
그쵸. 약국 가서 뭐라 하시죠?
고연 주세요라고.
근데 이게 논리적으로 해야 돼요.
아 그럼 논리적으로 제가 좋은 생각이 났어. 호랑이 역할을 하고 독수리 역할을 하고 싸우세요. 여기서 논리적으로. 아 진짜 싸워서 누가 이기는지 보면 맞지 않습니까, 여러분?
솔직히 우리가 동물학자도 아니고 동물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을 했어요. 가장 강한 동물 순위 했는데 호랑이가 팔 위에 있었고요. 독수리는 순위권에 없었어요.
역시 학구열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일단 호랑이 발이 배구공만 하대요.
오.
엄청 그 배구공이 얼마나지? 이만한가? 호랑이 발이 이따만한 거. 이걸로 이렇게 탁 낚아채면은
아, 호랑이.
어? 아. 연대도 충분히 충분히 좋은 대학교인데 고대가 이제 연대보다 좋은 건 이제 어...
없나요?
교통이 좋죠.
아, 그렇죠.
아, 맞아요.
맞아요. 저희가 투어 할 때도 많이 얘기하는 게 저희는 지하철역을 두 개를 가지고 있잖아요. 안암역이랑 고려대학교역 이렇게 갖고 있어가지고 저 여기 씨씨엘까지 뛰어오는데 삼 분 컷. 신촌은 신촌역 여기 있으면 학교 이렇게 쫙 있잖아요.
맞아요.
진짜 안쪽 여기까지 가면 진짜 삼십 분 걸어가야 됩니다.
어, 삼십 분이요?
김연아 선배님이 계시잖아요.
박주영 선수도 있고.
<laughs> 장미란 선수.
무한도전 피디.
건물이 예쁜 거?
음, 맞죠, 맞죠.
그렇죠.
그쵸. 새내기 때 저희 중앙광장 가서 본관을 배경으로 사진 찍는 거 엄청 많이 하잖아요.
맞아요.
날씨 진짜 좋을 때 하늘 진짜 파랗고 본관 있고 딱 그 옆에 문과대 그 서관 딱 시계탑까지 딱 있으면 진짜 그렇게 예쁠 수가 없더라고요.
그쵸. 예, 예.
어, 안암은 딱 고려대생들이 독점을 하고 있어요. 음. 하지만 신촌 같은 경우에는 뭐 연세대학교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교의 대학생들이 되게 자주 노는 그런 공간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아, 나 좀 소유욕이 좀 있다 싶으면 고려대학교를 오시는 걸 그럼요.
소유욕이요?
안암을 소유, 소유했잖아요. 네, 소유욕이 있으시면 고려대학교입니다.
전 진짜 좋아해요.
아, 진짜요?
저 학식 진짜 좋아해요.
음, 어디 학식 제일 좋아해요?
저는 학생회관에 있는 학식을 진짜 좋아하는데.
어디서 음, 뭐 먹었어요?
학생회관. 순두부찌개.
아, 그거 맛있어요.
순두부찌개 맛있더라고요.
순두부찌개.
안암은 아무래도 주중에 가면은 보통 고려대학교 학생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단골이 되기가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. 막 그렇다 보니까 가면은 막 어 맞아요, 맞아요.
또 왔어? 약간 이렇게.
멸치조림도 막 더 주시고 막 맞아요.
음, 맞아. 얼마만이야?
사리 추가도 막 해주시고.
이렇게 말씀 많이
맞아요, 맞아요.
밥, 밥 같은 거 일단 공깃밥은 무조건.
선배님이 그냥 저희가 고려대 학생인 걸 아시고 간단하게 얘기를 나누시고 저희 음식을 다 사주고 가셨어요. 저는 그때 이제 차올랐죠.
국뽕에?
국뽕에 차올랐죠.
국뽕에
잘 왔다.
안암에선 이런 모습이 되게 흔하죠.
또한 뭐 저희 안암물가 굉장히 밥 먹을 때 많이 이용해봤잖아요. 굉장히 저렴합니다. 어, 진짜 밥 한 끼 먹으려면 한 만 이천 원 정도 기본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저희는 한 오천 원, 육천 원 정도면 이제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어요.
고대빵.
당연히 맛있죠. 저희 과에서 만드는 건데.
맛있죠. 아, 또 여기 이과에서 이과 출신입니다.
저희과 후속 연구실에서 만듭니다.
그래서 저는 새내기 때 아, 고대 와보면 고대빵 먹어봐야지 라는 생각으로 고대빵을 진짜 국제관 갈 때마다 거의 먹었어요.
맛이 어땠나요?
막 그 호랑이 그림도 그려져 있고 그래서 너무 귀엽게 먹었습니다.
항상 아침
아니, 아잉 이러면서 먹었나요?
항상 아침에 국제관 이 층에 가면은 그 고대빵 파는 곳이 있는데 거기 사람들이 쭉 줄 서 있는 걸 많이 봤어요. 그 정도로 인기가 많은 게 고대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드셔보셨나요?
먹어봤는데 저는 빵보다 녹차 라떼를 더 좋아해요.
아.
고대빵 녹차 라떼 꼭 먹어보세요.
저는 고대빵 롤케이크 한 조각씩 파는 거 그거 좋아해요.
저만 알면 안 되나요?
법학관 신관에 가면 옥상에 가면 음. 하늘정원이라는 공간이 있어요. 그 공간이 이제 야외로 되어 있는데 이제 테이블도 있고 뭐 나무도 있고 되게 옥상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원이어서 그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 바로 앞에 매점이 있어서 매점에서 음식을 사서 그 공원에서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매점에서도 막 뭐 토스트라던가 김밥이라던가 콩밥이라던가 이렇게 끼니를 때울 만한 것들이 많이 파니까 한 번씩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특히나 좋아하는 명소가 이제 에스케이 미래관 새로 생겼잖아요. 근데 그 에스케이 미래관이랑 뒤에 서관 사이에 길이 있는데 거기가 밤이 되면 조명이 이렇게 탁 들어오는데 서관이 진짜 불빛을 받으면은 조명빨을 너무 진짜 잘 받아가지고 거기가 되게 분위기가 예쁘더라고요.
음. 전 화정체육관에서 내려오는 뒷길?
뒷길?
장례식장이요?
<laughs>
그 저희 디자인 조형학부 학생들의 오픈 스튜디오라는 공간이 있어요. 과제하는 공간인데 거기가 항상 꺼지지 않는 등대라고 불려요. 거기는 언제나 과제를 하는 사람이 한 명 이상 있기 때문에 거기가 저희 고려대학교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거든요.
슬픈 이유.
그래서 거기서 일출을 바라보는 <laughs> 모습이 예쁘답니다.
기숙사 신관에서 보는 그 풍경도 되게 예뻐요. 롯데타워가 보이거든요. 날씨가 좋아야 보이지만.
음.